우리가 몰랐던 마늘 효능과 효과적인 마늘 먹는 방법. 마늘은 강한 냄새를 제외하고 100가지 이로움이 있다고 하여 이래 백리로 불립니다. 백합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식물로 원산지는 중앙아시아입니다. 건국신화에 등장한 이후부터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이 마늘을 즐겨 먹고 있습니다. 사람이 되고 싶어서일까요? 효과적인 마늘 먹는 법과 하루 권장량. 마늘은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생마늘은 염증 개선에 효과가 있고 면역력을 높이며 혈압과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생마늘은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께는 좋지 않은데요. 속쓰림을 유발하고 소화기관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소화기관 자극을 피하기 위해 익힌 마늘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조리한 마늘도 효능이 크게 떨어지진 않고 항산화 성분은 때때로 생마늘과 같거나 약간 높아지기도 합니다. 성인 기준 하루에 1에서 2쪽 약 4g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식초에 일주일 정도 담가두었다가 드시면 아린 맛이 없어지고 칼륨과 인의 함량이 줄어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게 되니 이렇게 절인 마늘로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만 다음의 경우는 마늘을 먹으면 안 됩니다. 1. 수술 전. 마늘은 혈전 형성을 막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등으로 출혈이 있을 경우 마늘 성분이 지혈을 방해하게 됩니다. 2. 당뇨병 또는 HIV 감염 에이즈인 경우. 3. 항응고제 복용. 4. 항고혈압제 복용, 고혈압의 경우입니다. 5. 장기 이식 거부 반응을 방지하는 약물 복용. 6. 결핵과 같은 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약물 복용 시. 7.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 8. 아토피 치료 중인 환자. 9. 마늘 알러지 환자. 마늘에는 알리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생마늘을 그대로 씹거나 썰거나 갈면 세포가 파괴되면서 이 알리인이 분해되어 냄새가 강한 알리신이나 디알리디설파이드 등이 되어 강한 냄새를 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냄새 성분은 고기 비린내를 없애고 고기의 맛을 돋우어주며 소화도 도와줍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고기 요리에 으레 마늘이 들어가는 것은 매우 과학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알리신은 비타민 B1과 결합하여 알리티아민이 되는데 비타민 B1과 같은 작용을 가지면서도 보다 흡수가 쉽게 합니다. 그래서 마늘은 티아민이라는 비타민 B1이 부족해 생기는 각기병을 막는데 커다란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제강점기 때 우리의 쌀을 수탈하여 백미를 주식으로 삼던 일본인들은 각기병으로 고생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백미 위주의 식생활을 하는 우리에게 각기병이 드문 것은 우리가 마늘을 많이 먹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알리신에는 강력한 살균 효과가 있어 결핵균, 호열자균, 이질균, 임질균에 대한 살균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한편 마늘의 영양 효과로는 심장, 근육의 작용에 활력을 주고 체표면에 가까운 혈관을 확장하여 온열을 잘 도입하기 때문에 체표면의 온도를 보호하는 효과를 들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마늘에는 비타민C나 유지의 산화를 막으며 체내 과산화지방의 생성을 방지하는 노화 방지의 효능도 있음이 실험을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이런 마늘의 효능을 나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늘의 효능 8가지. 1. 면역력 증진. 마늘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활성산소가 이상세포를 증식하게 하는 것을 억제합니다. 2. 염증 억제 및 항암 효능. 3. 노화 방지 및 노화성 뇌질환인 치매 예방에 도움. 4. 노폐물과 중금속 배출에 도움. 5. 감기 예방. 6. 피부 트러블에 도움. 백선, 완선, 무좀 같은 피부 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7. 혈압을 낮춤. 8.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 동맥벽에 쌓여 혈압 상승을 일으키고 심장에 영향을 주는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이런 효능이 있는 반면에 마늘은 가, 입과 몸에서 냄새가 날 수 있고, 나, 속쓰림이 있을 수 있으며, 다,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라, 경우에 따라서는 알러지 반응이 있고, 마, 혈압약 복용 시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혈압을 과도하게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마늘의 효능 및 부작용 그리고 식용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